네, 이번 주는요, 자동 채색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학습 목표입니다. 흑백 이미지를 입력받아서 RGB 색이 칠해진 이미지를 출력하는 신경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학습 순서는요, 가장 먼저 Let There Be Color라는 모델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학습에 사용할 데이터를 보고, 학습에 사용할 dataset을 만들어 보고, 모델을 정의하고 학습한 다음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등장하는 핵심 용어는 총 두 가지입니다. LAB 색채라는 것은요, RGB랑은 다르게 색을 표현할 수 있는 체계를 얘기를 하는데요. 자, 명도를 나타내는 L 채널과 색을 나타내는 AB 채널을 이용해서 표현하는 체계를 말합니다. Let There Be Color 모델은요, 다양한 크기의 특징을 추출해서 색을 예측하는 모델입니다. 자, 먼저 Let There Be Color 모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왼쪽에 보이는 이 보라색 네트워크가 바로 low level 특징 추출기입니다. 여기 가중치 공유가 돼 있다는 얘기는요, low level 특징 추출기의 출력이 3번과 2번 global level 특징과 middle level 특징 추출기 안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림으로는 두 개가 다른 신경망처럼 나와 있지만 실제로는 같은 값이 넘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먼저 low level 특징 추출기는요, 크기가 작은 특징들을 추출하는 추출기입니다. 2번 global level은요, 크기가 비교적 큰 특징을 살펴보는 것이고요. 그리고 3번 middle level 특징 추출기는요, 중간 크기의 특징을 추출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global level 특징 추출기의 출력은요, middle level 특징 추출기의 각 픽셀에 붙어서 4번 colorization 네트워크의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Colorization 네트워크는요, 픽셀의 색을 학습하는 네트워크입니다. 이렇게 colorization 네트워크의 출력은 AB 채널을 예측하도록 학습이 되며 입력으로 들어왔던 L 채널 이미지와 합쳐져서 LAB 이미지를 출력하게 되는 겁니다. 자, 먼저 학습에 사용할 데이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에 필요한 요소들을 전부 import를 해온 뒤 images 안에 데이터가 들어있는 경로에서 JPG 이미지 전부를 images 안에 넣어주게 됩니다. 그 다음 총 9개의 이미지를 살펴볼 거고요. 코드를 실행하게 되면 오른쪽과 같은 실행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는 색체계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는 이미지가 RGB 이미지잖아요. 근데 모델에 사용해야 되는 것은 LAB 이미지다. RGB 이미지를 LAB 이미지로 변환하는 그런 함수가 필요합니다. 여기 RGB to LAB라고 되어 있는 것은 RGB 이미지를 입력을 받습니다. RGB 이미지를 받아서 OpenCV가 갖고 있는 RGB를 LAB로 변환하는 convert color를 이용해서 수행을 한다. 그럼 반대로 LAB 이미지를 RGB 이미지로 변환은 어떻게 하느냐? Lab2RGB라는 함수는 LAB 이미지를 입력으로 받습니다. 그 다음에 OpenCV의 convert color를 이용해서 LAB 이미지를 LAB2RGB를 이용해서 색을 변환해 주면 됩니다. 학습용 dataset을 한번 정의를 해볼게요. Dataset 상속받고 초기화 함수 정의해주고 필요한 데이터들은 전부 요 글로브를 이용해서 리스트로 받아오시면 됩니다. self.data의 개수가 우리가 사용하는 데이터의 개수가 될 겁니다. 그죠? 우리 RGB 이미지를 1의 이미지를 이용해서 열어줄 건데 256 by 256으로 resize를 해줄 겁니다. RGB2 LAB를 이용해서 요 RGB를 LAB로 바꿔줄 겁니다. 모델의 입력으로는 L이었고요. 우리 정답으로는 AB를 사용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모델의 예측은 AB 채널이고 이 모델의 예측과 입력이었던 L 채널을 합쳐서 LAB 이미지를 반환하도록 한다고 저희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입력 이미지는 LAB 이미지의 첫 번째 채널인 0번 L 채널이 되고요. AB 채널은 정답이 된다. 자, 이제 low level 특징 추출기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자, 1번 먼저 보겠습니다. Convolution, batch normalization 들어가고 마지막에 요 sigmoid까지 이렇게가 하나의 구성이다. 또 얘가 첫 번째 블록, 두 번째 블록 똑같죠? 여섯 번 반복한다고 되어 있죠. 1, 2, 2, 3, 4, 5, 6까지 여섯 번 반복해주면 됩니다. 다음부터는 여기 1번, 왜 이게 차원이 1이냐? L 채널 이미지만 들어오기 때문에 1이다. 자, 이제 순전파입니다. 합성곱, batch 정규화, 활성화 순으로 쭉쭉쭉 내려가 주면 됩니다. 쭉 내려가서 마지막에 나온 결과값 반환해주기만 하면 low level 특징 추출기의 순전파 루프까지 구성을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middle level 특징 추출기입니다. Convolution 해주고 batch normalization 해주고 sigmoid 걸쳐주면 끝이고 총 두 번만 반복하면 돼요. 자, 그러면 sigmoid는 여기에 나와 있으니 우리 convolution과 batch normalization만 받아오면 되겠죠. 그죠? 합성곱, batch 정규화, 활성화 쭉 반복만 해주시면 된다. 마지막 값을 반환만 해주면 middle level 특징 추출기의 동작까지 정의를 했습니다. 글로벌 레벨 특징 추출기가 됩니다. 얘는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봅시다. 자, 합성곱, batch 정규화, sigmoid 똑같죠? 기본 블록인데 몇 번? 네 번만 반복시킵니다. 근데 얘는 제가 아까 말했듯이 이 특징은 mid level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각 픽셀에다가 값을 넣어줘야 돼요. 얘가 만약에 이제 mid level 특징 추출기였고 글로벌이라고 했을 때 얘를 평탄화 시켜서 쭉 길게 빼줘요.
그 다음에 얘를 이제 MLP층을 이용해서 조금 작게 만들어 주고 얘가 이렇게 이동해 와서 여기 붙습니다. 이렇게 각각의 픽셀에 붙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9개가 딱딱딱. 그렇기 때문에 평탄화와 MLP층이 들어간다. 구성 한번 살펴볼게요. 네 번 반복했다고 했으니까 그 sigmoid는 여기 있고, 자, 1번 블록, 여기 2번 블록, 3번 블록, 4번 블록 구성하고 평탄화층은 여기서 정의가 안 되죠. MLP 보시면 총 3개로 구성이 되어 있다. 간단하죠? 충전파도 그냥 기본 블록 쭉 나열해 주시면 돼요. 여기까지가 기본 블록 나오는 곳이고 flatten 써서 평탄화 해 주시고 그 sigmoid 층이랑 MLP 층 싹 걸치고 나면은 글로벌 특징이 남겠죠. Colorization 네트워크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자, transpose convolution의 출력 크기 구하는 공식이 여기 나와 있어요. 자, 이 사이즈는 이미지의 사이즈, 가로든 세로든 이미지의 사이즈가 되고요. 자, stride는 convolution의 이동 거리, 패딩은 convolution이 사용할 패딩의 크기, kernel이 바로 kernel의 크기가 됩니다. 이것을 이용하면 우리의 이미지가 얼마나 변할지를 예측을 할 수가 있어요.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colorization은 이제 특징을 받아와서 컬러 이미지를 예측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upsampling 층이 기본이 되죠. 그다음에 이것을 batch 정규화 해주고 활성화 해주면 기본 블록이 완성이 됩니다. 총 4번만 반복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여기 볼게요. 자, conv transpose 2D 이게 바로 upsampling 층이었죠. 다음에 256은 입력 채널, 128은 출력 채널, 311이 나와 있는데 이게 순서대로 kernel, stride, padding 순이에요. 그러면 우리 컬러 1이라는 녀석을 지나갔을 때 이미지의 크기가 어떻게 되는지 요 공식을 이용해서 한번 직접 계산을 해봅시다. 자, 사이즈 빼기 1 곱하기 stride 얼마죠? 곱하기 1 빼기 2 곱하기 패딩 1 더하기 kernel 3 빼기 1 더하기 1이죠. 자, 사이즈 빼기 1이 되고요. 곱하기 1이니까 날아가고 마이너스 2 되고요. 여기 얘가 2죠. 그래서 더하기 2 더하기 1 마이너스 2끼리 날아가고 1끼리 날아가면 사이즈가 된다. 그래서 얘는 컬러 1은 거치더라도 이미지의 크기가 변하지 않고 transposed convolution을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kernel의 크기가 2고 stride가 2고 패딩이 0이에요. 얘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즈 빼기 1 곱하기 stride 2 빼기 2 곱하기 패딩 0 더하기 kernel 2 빼기 1 더하기 1이죠. 자, 사이즈 빼기 1 곱하기 2 되고요. 여기 0 곱해졌으니까 날아가고 1끼리 사라지면 더하기 2는 2s 빼기 2 더하기 2죠. 2끼리 날아가면 2s 사이즈가 2배가 된다. 그래서 컬러 2 얘는 이미지의 가로 세로 길이가 2배씩 늘어나는 transposed convolution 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311은 그대로 2는 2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1, 1은 기본 블록 1, 여기는 기본 블록 2, 기본 블록 3, 기본 블록 4가 되고 마지막 얘는 무엇이 되냐면 색을 예측하는 transposed convolution 층이기 때문에 얘 뒤에는 활성화가 붙지 않는다는 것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순전파 보겠습니다. 순전파가 간단해요. 요 기본 블록 쭉 지나가면 되죠. 마지막 upsampling 층이랑. 그래서 그냥 우리가 필요한 대로 쭉쭉쭉쭉쭉쭉 호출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는 뭐 층이 들어가는 개수만 많았다 뿐이지 알고리즘 자체는 굉장히 간단하죠. 그죠? 자, 이제 모델이 중요해요. 모델이 왜 중요하냐? 이 부분이 중요하죠. global level 특징을 요 mid level과 합쳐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정의 필요한 요소 정의한 부분은 low level, mid level, global level 정의해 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에 특징 합친 거를 한번 또 특징을 추출해 줄 겁니다. 그래서 필요한 요 convolution 2D, 다음 색칠하는 colorization network, 그리고 뭐 필요하다면 sigmoid까지 필요한 요소는 정의가 됐고 중요한 것은 순전파에 있겠죠. 자, 순전파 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low level 특징 추출해 주시고 mid level 특징 추출해 주고 global level 특징 추출해 주는데, 자, low level 특징이 둘이 같은 게 들어온다. 아까 우리 그림에서 봤듯이 이게 가중치 공유라 그랬죠. 근데 실제로는 요렇게 해도 되고요. 요렇게 나온 애를 각각을 보내도 사실 요 두 개는 본질적으로 같습니다. 그래서 low level 특징 추출기의 결과를 각각의 입력으로 넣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mid level과 global level 특징을 얻을 수 있다. 자, 그럼 global level 특징을 각 mid level 특징의 각 픽셀에다가 합쳐줘야 되잖아요. 근데 얘는 하나야. 그래서 얘를 mid level의 픽셀 개수만큼 반복을 시켜야 돼요. 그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repeat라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글로벌을 반복할 건데 얼마나 반복을 해야 되느냐. 여기 mid shape의 두 번째와 두 번째 들어가죠. 자, mid의 shape이 뭐냐? Batch, 채널, height, width인데 가로 세로의 길이는 똑같아요. 그래서 그냥 2를 쓴 겁니다. 0, 1, 2, 3이죠. 그래서 요 가로 세로 길이만큼만 반복을 해 주십시오 라는 뜻이 됩니다. 그것이 repeat고, 그러면 global level 특징이 mid level 특징의 가로 세로만큼 반복이 됐죠, 지금 요 퓨전 안에. 그러면 요 fusion을 mid level 특징 추출기의 입력에 들어갈 수 있도록 조금 바꿔줄 겁니다, 모양을. 그래서 마이너스 1은 batch가 들어가고 256 채널 곱하기 가로 세로 크기가 됩니다. 그 퓨전이 이제 mid에 있게 되겠죠. Mid라는 것은 mid level 특징 추출기의 특징이다. 그래서 요 퓨전이라는 애는 이렇게 반복한 애가 들어오는 거고, 그 두 개를 합쳐주는데 어디로 합쳐주느냐? 채널 방향으로 합쳐준다. 그 다음에 얘가 그 퓨전, 아까 self.fusion은 mid level 특징과 global level 특징을 합친 애로부터 또 한 번 특징을 추출하는 네트워크다. 활성화 당연히 해줘야 돼요. 활성화 안 해주면은 층을 쌓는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활성화 해주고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colorization 네트워크 입력으로 나오면 얘가 바로 우리가 예측한 AB 채널이 됩니다. 자, 이제 모델 학습하는 루프 한번 볼게요. 뭐 여기는 하도 많이 설명했으니 이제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델 정의해 주시고 dataset, data loader 그리고 최적화 정의해 주시고 학습 200번 반복하고요. Progress bar 만들어 주고 정답과 데이터 받아온 다음에 이거 1채널이니까 채널 차원 추가해 주시고 기울기 초기화해 주고 모델 예측값 받아온 다음에 손실 계산하고 역전파하고 최적화 진행해 주고 각 epoch마다 손실 출력해 주면 됩니다. 학습이 다 되면 가중치 저장해 주고 그러면 모델 학습 끝입니다. 자, 그럼 이제 모델 성능을 한번 볼게요. 모델 성능 계산하는 게 살짝 까다롭습니다. 왜냐면은 L 채널 입력을 또 받아서 AB 채널을 얻고 그 AB 채널을 다시 L 채널과 합쳐서 우리가 눈으로 보려면 RGB 채널로 한번 또 변환을 해주고 하는 과정이 들어가기 때문에 성능 평가 코드가 살짝 까다롭다는 거. 그래서 L 채널, AB 채널을 dataset으로부터 얻어옵니다. 그 다음에 L 채널은 그 채널 정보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0번 채널에다가 하나를 추가해 줄 거예요. 차원을 하나를 추가해 줄 거예요. 원래는 torch에선 unsqueeze인데 numpy에선 expand dims라는, 다음에 L 채널, AB 채널을 합쳐줘요. numpy로. 그럼 LAB 이미지를 얻을 수 있겠죠? 이것이 우리가 진짜 원하는 정답, real 이미지가 됩니다. 근데 지금은 CHW예요. 근데 matplotlib은 뭐를 받아들이느냐? HWC를 받는다. 그래서 transpose를 한 번 더 해줍니다. Transposed, 우리 transpose 아까 봤죠? 자, 0, 1, 2예요. 이거 HWC로 바꾸려면 H니까 1번, W 2번, C 0번 이렇게 하니까 되겠죠. 여기 120 보이시죠? 뭐로 받느냐? 8비트 정수형. 근데 부호 없는 unsigned int로 받는다. 근데 우리 눈으로 보려면 RGB가 조금 편하기 때문에 RGB 이미지로 변환해 줍니다. LAB 이미지를. 그것이 진짜로 찐찐 RGB 이미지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기울기 사용 안 해요. 모델 가중치 불러오세요. 그 다음에 test L 파이토치 텐서로 바꿔주세요. Batch 차원 추가해 주세요. 예측값 내보내 주세요. 그 다음에 L 채널 이미지와 AB 채널 이미지 채널 방향으로 합쳐주시고 batch 차원 필요 없으니까 묻어주시고 없애주시고 그 다음에 그 CHW니까 HWC로 바꿔주시고 120으로. 근데 matplotlib은 GPU 못 받아들인다 그랬죠? CPU로 보내주고 파이토치 텐서도 몰라요. numpy로 변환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얘도 눈으로 보기 위해서 LAB를 RGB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matplotlib이 그림 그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그림 출력해 주시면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나오게 됩니다.